오늘 또 두 번째. 하루에 30분만 투자하면 많게는 30만 원까지 벌 수 있대. 후기를 작성해.
어,
그럼 내가 55만 원 엄마한테 줄게.
난 안 하지.
알았어. 내가 20% 그러면.
안 해.
30%! 안녕. 엄마 집에 왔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사기를 당할 뻔했어요. 사기를 당할 한 발자국 딱 남기고 정신을 차렸어요. 여러분들도 진짜 조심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엄마도 주부니까 알아야 돼. 맛있다. 아, 맛있다. 요즘에 주부들을 노리는 사기꾼들이 되게 많아.
어,
엄마 사기당한 적 없어?
나는 없어. 짠. 맛있다.
맛있지? 내가 한 것처럼 기분이 좋냐?
그래서?
후기 알바를 구한다고 하는 거야. 하루에 30분만 투자하면 많게는 30만 원까지 벌 수 있대. 걔네가 포인트를 줘. 그러면 그 포인트로 물건을 사는 거야, 내가. 주문만 하는 거야. 걔네 말은 주문량이 많은 것처럼 사람들한테 속이려고 하는 거래. 주문량이 많으니까 인기가 되게 많구나 해가지고 검색도 잘 되고.
어,
아, 그럴 법하다. 아, 그럴 수 있겠다. 난 진짜인 줄 알았지? 오늘 또 두 번째야.
또 그럴 뻔했어?
응! 광고 문자 허락하는 걸 난 되게 잘해.
응, 응.
<laughs> 나는 광고 문자 다 받아. 하여튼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그런 일이 생기나 봐.
조심해야겠다.
그래서 물건을 산 다음에 후기를 작성하는 거야. 너무 만족스러워요. 빠른 배송, 정확한 배송, 막 이런 거를 쓰라고 하는 거야. 사업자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겠다.
응,
포인트를 내 돈으로 주고 사야 되는 거야. 내 돈으로 포인트를 산 다음에 그 포인트로 주문을 하라는 거야.
어, 어,
그것부터가 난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어. 얘네 논리는 그거야. 내 돈으로 포인트를 산 다음에 포인트로 물건을 시키고 후기를 작성하지.
응.
수익금 10%까지 합쳐가지고 나한테 현금으로 주겠다는 거야. 내 돈을 걔네한테 입금시키는 거야. 75만 원을 포인트로 바꿔줘, 그 돈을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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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러면 그걸로 주문을 해. 후기를 작성해. 그럼 일이 끝난 거야. 그러면 75만 원에 10%, 7만 5천 원 해가지고 82만 5천 원을 준다는 거야.
어, 어.
이해했어?
현찰로?
어, 통장으로 주니까 현찰로 주지. 그러면 엄마, 내가 회사야.
응,
회사인데 이 회사는 포인트로만 물건을 살 수가 있는 거야.
응,
그러니까 엄마가 나한테 50만 원을 입금시키면 내가 50만 포인트를 줄 테니까 이걸로 물건을 사.
응, 응, 어.
후기를 작성해. 그럼 내가 55만 원을 엄마한테 줄게.
난 안 하지.
알았어. 내가 20% 그러면.
아니, 아니, 나는 아예 귀를 닫았잖아.
30%! 언제 닫았어?
난 진짜 닫았지. 나는 그런 건 절대 안 해.
그걸 다 당하는 거야. 수익금 20%니까.
아이고, 수입에 눈먼 사람은 다 당하게 돼 있어.
그래서 내가 실제로 75만 원어치를 사라고 하는데 돈이 없다 그랬어, 내가.
뭐 이득 많이 주고 뭐 이런 건 다 사기야.
그러니까 남편도 그래. 내가 막 미친 듯이 알아보지 않은 정보는 다 거짓말이라고.
응, 응, 응.
남이 주는 정보, 꿀 같은 정보는 다 사기래. 내가 미친 듯이 알아보고 그 정보를 얻으려고 해도 못 얻는 게 맞는 거래.
쉽게 벌 수 있는 돈은 다 사기야. 어떻게 그렇게 쉽게 버냐?